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랑 아주 중요한 영어 표현 하나 정말 제대로 배워볼 거예요. 회의할 때나 친구들이랑 있을 때 상대방 생각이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 정말 마법처럼 쓸 수 있는 문장이랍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상대방 의견이 너무 궁금해서 그냥 "Your opinion" 이렇게 물어봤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좀 어색해지는 거요? 괜찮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거든요. 사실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표현이 있거든요. 정말 이 어색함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한번 딱 배우고 나면 제가 장담하는데 평생 쓰실 거예요.
자, 바로 이겁니다. What do you think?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이게 바로 원어민들이 의견 물어볼 때 가장 가장 많이 쓰는 자연스러운 표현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What do you think? 그렇죠. 입에 착 달라붙죠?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실제 상황에 넣어서 연습을 좀 해볼게요. 먼저 우리가 사무실에 있다고 상상해 보는 거예요. 조금 더 격식 있는 상황이죠.
자, 발표가 딱 끝났어요. 결과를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제가 먼저 해볼게요. We've seen the results. What do you think? 자, 이제 직접 한번 해보세요. 네, 바로 그거예요. 아주 전문적으로 들리죠?
아니면 제안서를 공유할 때도 정말 좋아요. 이렇게요. This is our proposal. What do you think? 자, 한번 해보실까요? 훌륭해요. 의미가 아주 명확하게 전달되죠? 조금 더 진지한 주제, 예를 들어 예산 얘기를 할 때도 쓸 수 있어요. We should increase the budget. What do you think? 자, 따라해보세요. 그렇죠. 어떠세요? 이제 사무실에서도 자신감 있게 의견을 물어볼 수 있겠죠? 바로 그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더 편안한 상황으로 가볼까요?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요. 훨씬 편안하게요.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표현은 똑같다는 거예요. 친구랑 얘기할 때도 이게 정말 딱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디어에 대해 얘기할 때요. I like this idea. What do you think? 자, 이번에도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영화를 보고 나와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쓸 수 있죠. The movie was fun. What do you think? 한번 해보세요. 네, 맞아요. 정말 일상 대화에 딱이죠.
아니면 뭐 먹을지 정할 때도요. I wanna try this restaurant. What do you think? 자, 따라해 보세요. 와, 정말 자연스러운데요? 입에 붙으니까 말하는 것도 즐거워지죠?
4. 이 표현이 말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글 쓸 때, 특히 이메일이나 메시지 보낼 때도 정말 유용하답니다.
예를 들어서 이메일에 이렇게 쓰는 거죠. 아주 명확하고 또 정중해요. Here is the draft. What do you think? 자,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그렇죠. 피드백을 요청하는 완벽한 방법이에요.
파일을 첨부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I've attached the plan. What do you think? 자, 한 번 더. 간단하고 직접적이고 아주 프로페셔널하죠. 오늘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물론 다른 표현들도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How do you feel about this? 이건 상대방의 감정이나 기분을 좀 더 물어보는 느낌이고요. What's your opinion? 이건 좀 더 직접적이고 격식 있는 느낌이 강해요. 하지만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오늘 배운 What do you think? 이거 하나만 제대로 익혀두시면 정말 어떤 상황에서든 다 통합니다. 이게 최고예요.
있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이 표현을 강조하는지 아세요? 사실 저도 똑같은 실수를 했었거든요. 정말이에요. 영어를 처음 배울 때 정말 자신감 넘치게 의견을 물어봤는데 분위기만 싸해졌던 기억이 나네요.
한 동료한테 제가 Your idea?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저한테 와서 친절하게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아, 혹시 What do you think? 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야? 라고요. 와, 그 순간 정말 아차! 싶으면서 이 표현이 머리에 그냥 확 박혔어요. 정말 작은 순간이었지만 저한테는 아주 큰 가르침이었죠.
그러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What do you think? 이 한 문장은요, 그냥 의견을 묻는 게 아니에요. 나는 당신의 생각을 존중하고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아주 따뜻한 신호를 보내는 거랍니다. 멋진 대화의 문을 여는 열쇠 같은 거죠.
혹시라도 영어를 다시 시작하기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도 정말 실수투성이었는걸요. 하지만 결국엔 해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오늘 정말 잘 따라와 주셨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요, 오늘 배운 질문에 멋지게 대답할 수 있는 표현, I agree. 이걸 배워볼 거예요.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